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굿뉴스티비 박정관 편집장입니다. 오늘 열왕기하 오 장을 살펴보는데요. 나아만이라는 아람의 군대 장관이 나오는데 이 사람의 기적적인 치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 보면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나 나병 환자더라. 그러니까 옛날에는 왕의, 왕이 군주죠. 왕이 임금인데 임금의 말 한마디에 사람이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임금의 한마디에 한 가문이 멸망당하기도 하고 존귀한 자리에 나가기도 하고 그러는 왕정시대인데, 에, 거기, 거기 총사령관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나아만은 기쁨이라는 그런 뜻인데 이 사람이 크고 이제 왕 앞에 크고 존귀한 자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를 위기에서 구원했다. 하나님께서 나라를 위기에서 구원하게 하셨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게 또 희한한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람 나라인데 지금의 현재 시리아예요. 근데 여호와께서 구원하게 하셨다 이러거든요. 나아만 장군은 자기가 나라를 구원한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이게 어, 섭리가 받쳐주니까 총사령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앞에 우러러 존경을 받지만 갑옷만 벗으면 문둥병자예요. 이것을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각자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 이것을 성경에서는 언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계속 나갑니다. 어떤 일이 있냐면 굿뉴스가 나와요. 두 번째는 굿뉴스인데 첫 번째는 나아만 장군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 했고, 두 번째는 어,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며 그가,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국지전으로 전쟁이 적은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스라엘에게서 어린아이 하나를 데리고 왔는데 똘똘해요. 그래가지고 나아만 장군 서열이 얼마나 높습니까? 그 부인을 수종하게 하니까 보통 영리한 아이가 아니겠죠. 그러는데 이 아이가 하는 말이 또 희한해요. 신통방통한데 그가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라 하는 그 희한한 얘기예요. 아니, 우리 이스라엘 땅에 아주 용한, 탁월한, 유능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선지자에게, 그 예언자에게 우리 주인님이 갔으면 그 저 병 아무것도 아니고 고칠 텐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실낱 같은 희망이고 실오라기 같은 희망이지만 희망을 걸어보는 거예요. 어떤 그, 어떤 방법을 써도 병을 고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람 왕에게 가서 나아만 장군이 이렇다 저렇다 여차저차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람 왕이 내가 편지를 써줄 테니까 그러면 이스라엘 땅에 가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편지를 썼는데 또 이제 부하들을 데리고 엄청 많은 또 이제 선물을 들고 갑니다. 왜? 병을 고쳐야 되는데 선물을 <laughs> 들고 당연히 가야 되죠. 그래서 어, 은 십 달란트, 금 육천 개, 의복 열 벌을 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갑니다. 그래서 왕의 친서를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 우리 아람 왕의 군대장관 나아만 장군이 가니까 나의 유능한 일꾼인데 우리 나라를 든든히 잘 지키는 총사령관인데 병이 들었는데 아무도 못 고친다. 왕이여, 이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까 왕이 이 편지를 딱 받아보니까 기가 막힐 일입니다. 아니 지금 나병 환자는 천벌을 받았다 해서 천형이라 해서 하늘의 벌이라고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이 병을 고치라고, 아니 자기 나라 백성도 아니고 상대방의 힘센 아람, 거기 아람이라는 나라의 군대 총사령관 또 보내가지고 병을 고치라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유대 왕이 이걸 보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 어떻게 됐나. 그러면서 이제 부하들에게 그럽니다. 신하들에게. 분명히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다. 우리에게 꼬투리를 잡으려 한다. 빌미를, 이것을 빌미 삼아가지고 우리 약점을 빌미 삼아가지고 왜 병강 안 고치냐 해서 쳐들어오면 또 우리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니까 이걸 도대체 어찌 하면 좋나 하고 막 자기들끼리 왕이 노심초사하고 막 아무리 이거 회의해도 될 일입니까? 문둥병을 누가 고칩니까? 열왕기하 오 장 팔 절에 보면 엘리사의 이름 앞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이 붙어. 이거 얼마나 존귀합니까? 사실 오늘 나만의 기사가 아니고 나만의 스토리가 아니고 엘리사의 스토리예요. 근데 엘리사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기적의 사람이에요. 삶이 곧 기적이고 기적이 엘리사의 삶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병자를 고치고 능력이 엄청났었거든요. 엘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엄청 탁월한 선지자인데 그 스승님한테 엘리사가, 엘리야가 승천할 때 갑절의 영감을 안 주면은 안 된다 하면서 여기도 쫓아가고 저기도 쫓아가고 또 쫓아가가지고 뭐를 원하노 이렇게 엘리야, 엘리야가 말할 때 엘리사가 당신의 하나님의 능력을 배로 받기를 원한다. 당신의 능력이 나에게 두 배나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중요한 것을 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구합니까? 좋은 집을 구하고 넓은 집을 구하고 좋은 차, 배기량 큰 차를 구하고 고급차를 구하고 뭐 학교 명예 이런 것을 구하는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귀한 천국의 것을 구하는 거예요. 천상의 것을 구하는 거예요. 영원한 것을 구하는 거예요. 변치 않는 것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서 할 수 있도록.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잡다한 것, 이것저것 쓸데없는 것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예요, 엘리사가. 그래서 엘리사가 하는 말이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를 겸손히 낮추는 것은 좋은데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제 안타까운 마음으로 옷을 찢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왜 사람 왕이 옷을 찢었습니까? 그 사람을 나에게 보내십시오 하니까 이제 아, 저 엘리사 선지자가 있는데 거기로 가시오 하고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넣어주니까 이제 이스라엘에서 인수를 하는 사람이 데리고 나아만 장군 무리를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 집 앞에 왔어요. 그러는데 엘리사가 마중 나가지도 않고 나아만 장군 일행이 도착해가지고 나아만 장군은 말에서 내려왔는데 선물 잔뜩 데리고 신하들 데리고 왔는데 엘리사 선지자가 나오지도 않는 거예요. 아람 나라의 왕 다음에 자기 서열인데 나와 코빼기도 안 보이고 요단 강물에 씻으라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방식하고 자기가 판단했던 방식하고 너무나 다르니까 성질 난 거예요. 그래서 성질 팍팍 내면서 돌아가자 하면서 부하들 데리고 신하들 데리고 짐 선물 잔뜩 가지고 온 거 말에 실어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 한참 가가지고 이걸 성질 좀 죽으려고 할 때 부하 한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말합니다. 주인님, 이거보다 더 어렵고 당신의 전재산을 내놔야 되고 당신이나 아들, 딸, 당신의 부인을, 부인이라도 목숨을 바쳐야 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거라도 할 것 같으면 병이 나아야 되는데 그렇게 명령한 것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아니고 요단 강물에 가서 씻으라는 것, 이거 지키면 안 됩니까? 자존심만 좀 내려놓으면 어려운 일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 나는 우리나라에 가가지고 우리나라에 강물 큰데 거기 가서 씻으랄 것이 왜 여기서 씻으라 하냐 그렇게 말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또 맞거든요. 그게 뭐가 어려운 문제 말이에요. 강물에도 들어가고 일곱 번 몸을 씻으면 된다는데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그 가만 생각해보니까 맞거든요. 아, 주인님 주인님 하시면 됩니다. 안 어렵습니다. 옆에서 자꾸 부추기니까 알았다 하고 빨리 이제 예, 군대에서 장수들은 판단이 빨리빨리 돌아가는 거예요. 왜? 아니, 전쟁이 일어나면 어떤 방법으로도 전쟁을 이기는 것이 용사인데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전쟁을 이겨야 돼요. 아니 저쪽에서 천 명이 하면 우리가 이천 명을 죽여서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이천 명을 희생하는 것이 장수입니다. 빨리빨리 수를 판단하는 것이 장수예요. 왜? 그래야 나라를 구하니까. 그 정 안 되겠다면 후퇴할 수밖에 없고 그래야 되지만 장수기 때문에 현장에 빨리빨리 판단을 하는 그런 장수기 때문에 머리가 빨리 돌아가는 맞다. 그럼 생각하면 맞겠네 그래 하면서 요단강에 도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단강에 도착하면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갑옷을 벗어야 돼요. 겉옷을 벗어야 돼요. 나의 그거 하나님 요단 강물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는 이 말은 나아만 장군의 모든 명예, 권세, 인생의 모든 것을 내려놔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모세에게 나타날 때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모세는 자기 방법으로 실패했어요. 이집트 왕자인데 실패했어요. 이집트 왕자인데 이스라엘 사람들 돕는다고 이집트인을 죽였어요. 그래서 왕자의 자리에도 쫓겨나고 도망자 신세가 돼가지고 사십 년 광야 생활하다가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양치기 하고 있을 때. 떨기나무 불꽃이 타지 않는 거예요. 그거 기적이죠. 그럴 때 하나님 부르십니다. 모세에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너의 신발을 벗으라 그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발이 그 삶의 모든 것을 뜻합니다. 그 신발 신고 마음대로 가잖아요. 작정한 대로. 여자 만나러도 가고, 결혼하기 위해서 여자 만나러도 가고, 사업하기 위해서 직장, 이 직장 갈까 저 직장 갈까 내가 창업을 할까 이렇게도 하고, 신발 신고 어떤 일을 행하기 때문에 신발을 벗으라는 것은 너의 삶의 주권을 내려놔라 이 뜻입니다. 오늘 여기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갔을 때 일곱 번 물을, 몸에 물을 씻는다는 것은 갑옷을 벗어야 돼요. 그럼 전장의 용수라는, 전장의 용사 총사령관이라는 그 인생의 갑옷을 벗으면 자기 삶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가서 갑옷을 벗고 신발을 벗고 모든 것을 벗어요. 그거 완전히 벌거숭이가 되는 거죠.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그 요단 강물에 또 한 번 들어갑니다. 또 들어갑니다. 또 들어갑니다. 일곱 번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진짜 아이 살결제로 깨끗해요. 그러니까 나아만이 놀래 자빠지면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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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퍼뜩 뭐 옷 이거 뭐 뭐 물기 다 닦을 겨를도 없이 옷 신고 신, 옷 입고 신발 챙겨가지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니까 이제 그때는 엘리사 선지자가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아만 장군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온 천하 만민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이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 나에게 구원을 주셨으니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하면서 너무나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물을 받으라는 이 선물을, 근데 엘리사 선지자가 안 받는다 그러고 계속 받으라 해도 계속 안 받는다 해서 결국 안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나아만 장군이 고백합니다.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서, 림몬이라는 이 신을 섬길 때 그 신당에 들어가서 왕이 그 림몬 신에게 절하는데 거기 들어갈 때 왕이 부축한다 이거예요. 절할 때. 그러니까 자기도 할 수 없이 머리를 숙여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용서해 주기를 바란다.
자기는 그 림몬 신을 안 섬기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텐데 할 수 없이 왕을 부축하는 자리인 거예요. 왕의 두 번째 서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걸 용서해 준다니까 이제 엘리사 선지자는 다른 어떤 말을 안 하고 알아서 그냥 가면 된다 그렇게 말하고 예물을 안 받고 돌아가고 또 이스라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흙을 가져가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고 다 갑니다. 그러는데 이렇게 끝나면 얼마나 이 내용이 해피엔딩이고 좋게 되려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아람 왕의 이 나아만 장군 엄청 권세 있는 왕이고 어느 누구도 못 고치는 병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나를 고쳤다고 하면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람 거기 나라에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존경받고 칭찬받겠습니까? 이 같이 간 사람들이 말 안 해도 얼마나 퍼뜨리겠어요. 이 굿뉴스를, 좋은 소식을. 그 나아만 장군이 왕한테 보고하고 왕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막, 예? 또 유대에 잡혀온 사람들 너희 마음대로 예배드리라고 이렇게 하려는지도 모릅니다. 림몬신에서 금방 하나님을, 예? 믿지는 않을지라도 이 아람 왕이 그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 섬겨야 되겠다면 뭐 왕이 섬기지 마라 하지는 않을 테고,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겨야 될, 된다 하니까 섬기지 마라 하지도 않을 테고, 이스라엘 백성들 잡혀온 백성들도 뭐 기도하든지 찬양하든지 방해하지 말라고 그런 명령도 내릴 수, 내릴 수 있으니까 엄청 좋은 혜택을 주시는 거예요. 그 아람 땅에서 하나님께서 엄청 존경을 받으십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해피엔딩인데 하나 또 unhappy ending이 또 나와요. 엘리사 선지자의 종 중에 게하시라고 있습니다. 수종 두는 사람. 이 게하시 수종 두는 사람 중에 제자죠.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인데 이 게하시라는 사람이 머리가 똑똑한 거예요. 머리가 똑똑하니까 저렇게 많은 선물 갖고 온 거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엘리사 선지자한테 허락도 안 받고, 아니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면 선생님 허락을 맡아 전에 중차대한, 중차대한 일을, 사소한 일도 아니고 사소한 일을 알아서 결정할 수 있지만 중차대한 일은 책임자에게 결재를 맡아야 되잖아요. 근데 스승님 결재도 안 받고, 이거 얼마나 큰 일입니까? 성경에 기록될 만큼 큰 일인데도 게하시는 자기 뜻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이거 문제거든요. 나아만 장군이 갑자기 이제 막 너무 기분 좋아가 가고 있는데, 어, 이거 도대체 어쩐 일이고 하면서 막 이렇게 이런 일도 다 했다면서 부하들하고 신나게 이야기하면서 가고, 너무나 기분 좋아가 하늘을 붕붕 나는 것처럼 말 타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쫓아오니까 무슨 일이냐고 이제, 어, 샬롬이냐고 이렇게 또 묻는 거예요. 평안하냐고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별일 없습니다. 평안합니다. 이렇게 게하시가 말하면서 은 두 달란트, 또 옷 두 벌, 아니 옷 두 벌, 이거 좀 비싼 옷이겠죠. 그 옷 두 벌하고 은 두 달란트를 받아서 어, 그 나아만 장군의 신하들이 실어주는 걸 이제 자기 집에 다 와가지고 언덕에서는 자기가 가고 자기가 가지고 집에 들어갔다가 이제 예, 됐으니까 평안히 잘 돌아가십시오 하고 심부름꾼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엘리사 선지자에게 갑니다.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하는 거예요. 너 어디 갔다 오느냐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둘러댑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가 너가 나아만 장군 만날 때 나의, 내가 그거를 영적으로 투시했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다 보여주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포합니다. 예언자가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엘리사가 자기 지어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뭐라고 대언합니까? 그러니까 예언자예요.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자인데 지금이 어찌 은을 받을 때면 옷을 받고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지금은 선물 받을 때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위기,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고 하나님께 울부짖어야 돼. 우리나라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고. 우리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뜻대로 못한 건 하나님 우리가 바로 하고 우리나라를 지켜주십시오. 우리가 우리 적이 우리보다 더, 우리보다 더 세지만 하나님은 그 적보다 더 강하신 분이 우리나라를 지켜달라고 애국심을 가지고 애국 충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데 온 백성들이 한마음 한뜻 돼서 하나님께 나라 민족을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나라가 부국강병이 되고 경제가 윤택해지고 살림살이가 나아지고 하나님 안에서 만족한 삶을 살 수 있는데 나라가 지금 다른 나라에 잡아먹힐까 위기 상황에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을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치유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람에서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방법이고 멋진 방법입니까? 그런데 여기 초를 치는 거예요. 다 된 밥에 콧밥 터려버리고 완전히 하나님의 작품을 망가뜨려버리는 거예요. 아니 예술작품 다 됐는데 물감을 뿌려가지고 완전히 예술작품 없애버리듯이 하나님의 계획을 망쳐버리는 이 게하시가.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내게 들어 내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다. 엘리사 선지자에게 물러나가자마자 문둥병이 생겨버렸어요. 아니 그러니까 문둥병자 되면은 사람들에게 소외되고 더럽다 더럽다 나는 문둥병자다 문둥병자다 해서 사람들이 가까이 못 오게 하고 집단에서 격리돼가 살아야 되고 완전히 사람 삶이 아니에요. 노숙자도 아니고 완전히 이거는 난민도 아니고 노숙자도 아니고 죽은 삶이나 다름없어요. 생활할 수가 없어요. 생존이나 다름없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는 삶에 처해버리고 게하시만 아니라 자손 대대로 그렇게 된다니까 얼마나 저주가 큽니까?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얼마나 저주가 자손 대대로 내려갑니까? 정말 무서운 저주가 됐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여기 성경 본문에서 게하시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 안 돼요. 엘리사 선지자가 왜 나아만 장군을 고치고 그 선물 받으면 안 됩니까? 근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고쳤기 때문에 그 선물이 어떤 금은 보화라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예를 드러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야 되고 하나님이 고쳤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이제 나아만 장군의 할 일인 거예요. 그러면 나아만 장군은 얼마나 하나님을 높이겠습니까? 나아만 장군은 의미를 모르고 고국에 돌아갔을 겁니다. 근데 나중에 이런 사실들까지도 다 전해 들었겠죠. 게하시가 시키지도 않은 엘리사 선지자가 스승님이 시키지도 않은 엘리사 선지자 스승님이 시키지도 않은 그 일을 자기가 뜻대로 가서 문둥병이 버렸다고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을 또 얼마나 두려워 한편으로 더 두려워하게 됐겠습니까? 병을 낫게도 하고 고치기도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근데 자기는 하나님을 높이기 때문에 병이 나았는데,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병이 나았는데, 하나님 뜻대로 했기 때문에 병이 나았는데, 이 게하시는 물질에 눈이 멀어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렸으니 그 자신의 문둥병이 게하시에게 가고 자손 대대로 간다니까 나아만 장군이 한편으로 두려움에 사로잡힐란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 병이 나서 기뻐하는 것도 있겠죠. 나아만의 기적적인 치유 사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비록 약하지만 이 나아만 아람의 두 번째 왕다음에 서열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질병을 치유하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이방 아람 나라에서 존경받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못하는 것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 나옵니다. 엘리사. 이 엘리사를 통해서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엘리사처럼 하나님의 사람. 낙이 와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고진감래, 진인사 대체명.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 사람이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 이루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대체명 진인사예요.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최선을 다하면 이루어지는데, 오늘 나아만 장군의 기적적인 치유 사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편안히 쉬십시오. 샬롬.